아프리카 최대 경제권인 나이지리아가 얼마 전 디지털 화폐 e나이라 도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e나이라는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화폐로 QR코드 스캔을 통해 나이지리아 화폐인 나이라와 동일하게 결제가 가능합니다. 무하마드 부하리 대통령은 지난 10월 25일 시중은행을 거치지 않고 나이지리아 어디서든 거래가 가능한 디지털 화폐 e나이라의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e나이라는 개인 간, 개인과 기업 및 개인과 정부 간 거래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중은행 계좌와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송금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현금과 혼합하여 결제하는 방식도 허용됩니다. 최근 나이지리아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급증하는 추세로 2020년 국민의 32%가 암호화폐를 거래한 적이 있거나 보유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경제 규모 대비 인도나 중국, 나아가 미국 등의 선진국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기존 은행 체계의 문제점을 보완할 대안으로 디지털 통화가 대두된 측면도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불법 거래에 이용될 우려가 있는 암호화폐의 대안으로 올해 6월부터 디지털 화폐 발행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는 민간 암호화폐나 현금과 달리 정부가 감시할 수 있어 탈세나 돈 세탁, 테러 단체로의 자금 유입 등 불법적인 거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은행이나 중간 관계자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거래 비용은 줄이고 편리성을 높여 금융 포용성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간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에서 해외 송금 유입액이 가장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은행 및 사설 업체가 과도한 수수료를 부과하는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디지털 화폐 도입으로 수수료 부담이 줄고 송금 수입액은 한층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코로나19 확산 이후 나이지리아 국민들이 모바일 결제에 익숙해졌고 디지털 화폐에도 높은 관심을 보임에 따라 e나이라는 단기간 내 주요 결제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현금 없는 경제 등 정부가 추진 중인 디지털 전환 관련 사업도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아프리카 다수의 국가들이 관련 연구를 수행 중인 만큼 e나이라의 성공 여부는 주변국의 벤치마킹 사례가 되어 관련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예정입니다.